김용빈은 내 손자 같아요. KAIST 이수영 이사장이 눈물 흘린 이유. 팔백육십육억 기부자의 감동 고백과 강릉 콘서트에서 벌어진 기적의 선물 이야기. 이천이십오 년 칠월, 강릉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여름밤을 맞이했다. 무대 위에는 트롯계의 보석 김용빈이, 그리고 객석 한편에는 대한민국 기부 역사상 전설로 남을 인물 KAIST 이수영 이사장, 전 SFA 회장, 이조용이 앉아 있었다. 그리고 공연이 절정에 이르렀을 무렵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장면이 펼쳐졌다. 이수영 이사장이 눈물을 훔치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김용빈은 마치 제 손자 같은 아이예요. 그 짧은 한마디가 이날 콘서트를 완전히 뒤흔들었다. 이 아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에요. KAIST 이사장의 눈물을 부른 무대. 김용빈이 부른 곡은 이별이었다. 담담하게 시작된 곡이 절정으로 치닫자 관객석 곳곳에서 눈물이 터져 나왔다. 그러나 특히 브이아이피석 중앙, 흰 머리 노신사의 눈시울이 붉게 젖어들고 있었다. 그는 바로 이천이십사 년 말 무려 팔백육십육억 원을 케이에이아이에스티에 기부하며 한국 사회에 큰 울림을 남긴 이수영 이사장이었다. 그는 공연 후 짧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처음엔 그냥 조용히 음악 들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이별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무너졌어요. 김용빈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닙니다. 그는 인생을 노래하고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는 존재입니다. 저는 제 손자에게도 이런 감정을 느낀 적이 없어요. 그 아이가 나와 눈을 마주치는 순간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세대를 넘어선 감정의 연결, 두 사람을 잇는 운명의 교차점. 사실 이수영 이사장이 김용빈을 직접 만난 것은 이번이 두 번째였다. 첫 만남은 지난해 시월 케이에이아이에스티에서 열린 청춘 콘서트 자선행사에서였다. 당시 김용빈은 행사 말미에 깜짝 게스트로 등장해 인생은 아름다워를 열창했고 그 모습을 본 이수영 이사장은 무대 뒤에서 몰래 박수를 보냈다고 한다. 이후 KAIST 관계자에 따르면 이사장님은 김용빈의 무대를 다시 보고 싶다며 공연 일정을 따로 챙겨보시기 시작했어요. 강릉 공연에 오신 것도 본인이 직접 예매하셨고 직원들 몰래 혼자 조용히 다녀오셨습니다. 감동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게 뭐야? 이럴 수가 있나? 공연 종료 직후 김용빈이 대기실로 돌아왔을 때 매니저가 그에게 조심스레 건넨 하얀 봉투 하나가 있었다. 그 안에는 손편지와 함께 고풍스러운 디자인의 금색 브로치가 들어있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 브로치는 제 아내가 생전에 가장 아꼈던 물건입니다. 하지만 오늘 김용빈 씨의 무대를 보며 이 물건이 갈 곳을 찾았다고 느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일 줄 아는 진짜 예술가입니다. 김용빈은 편지를 읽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한 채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다. 그 순간을 함께했던 스태프들은 그의 어깨가 작게 떨렸다 고 회상했다.
용빈이는 시대를 잇는 가수다. 전문가들의 극찬과 앞으로의 기대. 방송음악평론가 유태현 씨는 이 장면을 두고 이렇게 평가했다. 이수영 이사장 같은 분이 한 젊은 트롯 가수에게 저런 감정을 느꼈다는 건 단순한 팬심이 아닙니다. 김용빈은 세대와 계층, 배경을 초월한 감정의 공감자로서 지금 이 시대가 가장 필요로 하는 예술가입니다. 그는 덧붙였다. 기부왕과 트롯 프린스의 만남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예술이 어떻게 사람을 울릴 수 있는가에 대한 본보기였습니다. 향후 예정된 만남, 두 번째 기적이 있을까? 이수영 이사장 측은 조만간 KAIST 졸업식 또는 자선 행사에서 김용빈의 축하 공연을 제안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또한 김용빈 측도 할아버지처럼 존경하는 이수영 이사장의 초대가 있다면 언제든 영광스럽게 응할 것이라며 가장 진심을 담아 노래하고 싶다 고 말했다. 김용빈, 그가 노래할 때 세대는 사라지고 오직 진심만이 남는다. 한 사람의 노래가 한 시대의 어른을 울렸고 그 울음은 다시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으로 되돌아왔다. 팔백육십육억 원을 세상에 기부한 남자와 감정의 무게로 세상을 감동시키는 청년의 만남. 그날 강릉에서 벌어진 이 기적 같은 순간은 대한민국 트롯 역사에 길이 남을 가장 인간적인 무대로 기억될 것이다.